골프하세호. 자, 여러분 오늘도 베르힐씨씨 영종 드라이빙 레인지에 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날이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한다고 공지에 먼저 올려놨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연습을 하고 계신데 오늘은 어떤 안심이 분을 만날지 제가 가서 좀 인사를 좀 나눠볼 거고요. 공지사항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체크하시고 확인해보는 습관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또 각 이벤트들도 있고 또 저희가 어디를 가고 며칠 날 몇 시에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레슨하러 한번 가보시죠. 네, 제가 여기 들어오면서 몇몇 분들이 이제 인사를 좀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모든 분들을 좀 다 해드릴 수 없는 점 좀 저도 아쉽긴 하지만 네 분을 선정할 건데요. 어, 제 도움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 해가지고 제가 인사도 할 겸 가서 한번 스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 가보시죠. 안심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친구분이랑 같이 오셨어요? 네, 저희가 지금 이제 막 도착을 해서 촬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좀 기다려주고 계셔가지고 오늘 어떤 분이 정말 저한테 레슨이 필요할까를 지금 한 번씩 보려고 해요. 그래 괜찮으시면 스윙 한 번씩 하는 거 봐도 될까요? 네, 네, 편하게 한번 쳐보시는 걸로 갈게요. 아, 일부러 막 이상하게 치시면 안 되고 네, 스윙 딱 원래 하시던 대로 편하게 한번 다시 쳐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스윙 보시면서 어떤 분이 좀 괜찮을까 한번 같이 보시죠. 오, 아, 힘이 엄청 좋으시네요. 오케이. 일단 일 번 분이십니다. 네. 여기. <laughs> 아, 이거 투, 투표는 아닌데 제가 저만 이제 딱 보는 걸로. 예, 한번 다시 한번 또 친구분도. 오케이. 두 분이 약간 스윙 스타일이 공통적으로 비슷한 부분도 있고 조금 다른 부분도 있는데 오히려 out-in, 인아웃이 좀 심하시거든요. 서로 반대세요. 오케이, 제가 일단 알고 있겠습니다. 편하게 연습하고 계시고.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안심이신가요? 네. 안심이세요? 네. 오케이. 같이 오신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아, 네네. 여자친구.
여자친구분? 네. 오케이. 그러면은 저희가 아까 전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어떤 분이 제 레슨이 좀 도움이 필요한가를 보면서 필요한 분들을 좀 레슨 해드려야 되니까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진단 한 번씩만 해, 해봐도 될까요?
아, 네. 네네네.
편하게 한번 공 한번 쳐보시죠. 오, 어드레스는 엄청 좋으시네요.
네, 하나 더 쳐보시고 그 핸디캡이 한 몇 개 정도 되실까요? 스무 개 정도? 지금보다 takeaway만 천천히 한번 뽑아보세요. 너무 좀 빨라서 조금만 천천히 뽑아볼게요. 하나 둘 셋 세면서 올릴게요. 지금 속으로 천천히 시작. 좀만 천천히. 그렇죠. 이렇게 리듬을 하면서 치셔야 밸런스 좀 잘 나오실 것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스윙 받고. 고민이 아이언이세요?
전부 다이긴 한데.
아, 전부 다 하긴 한데 아이언이 좀 더 급한 상태. 오케이, 한번 천천히 한번 편하게 스윙 한번 보여주실게요. 음, 아, 근데 두 분이 기초는 되게 잘 돼 있으시네. 하나만 또 쳐볼까요? 음, 오케이. 일단 스윙은 잘 받고, 혹시 이렇게 top ball 뒷땅 좀 많이 나세요?
네, 많이 나요.
오케이. 일단은 제가 혹시나 오늘 레슨을 못 해드릴 수도 있고 해드릴 수도 있는데 한번 다 쭉 볼 건데요. 문제는 좀 리듬이 좀 빠른 거, 제일 큰 문제. 두 번째는 힌징, 손목 꺾이는 게 좀 많이 서 있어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도 좀 닫혀 있어서 공이 맞아도 좀 왼쪽으로 좀 많이 닫혀 맞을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연습하고 계시면 제가 쭉 두, 후, 어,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네, 천천히 치고 계세요. 혹시 안심이신, 안심이세요? 아, 뭐 인사를 해주셔야죠.
아까 들어오면서 인사.
아, 그랬네. 아, 죄송합니다. 네, 하나만 더 쳐볼게요. 음, 오케이. 스윙 잘 봤고요. 혹시 생크는 안 나세요? 생크 나시죠?
제가 골프 친 지는 한 십오 년 됐는데, 예, 오래 했는데, 어, 한 십 년 가까이 안 쳤다가 다시 시작하는 시점에 손을 다쳤어요.
네. 구력은 좀 오래되신 것 같은데, 예. 네. 아, 손을 다, 어, 이거.
예, 여기 반이 잘려갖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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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코킹이 안 돼요.
<gasps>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안 넘어가갖고, 그다음부터 스윙의 메커니즘을 다 잃어버렸어요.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뭐 거리도 한 두 클럽 이상 안 나가고, 방향성, 정확한 sweet spot에서도 좀 안 맞고, 총, 총체적으로 좀 문제.
아, 그러셨구나. 예. 예. 네, 일단은, 예, 일단은 제가 쭉 보고 올 건데, 문제는 너무 가까워요, 셋업이.
아, 예.
셋업 거리가 너무 가깝고, 네, 볼하고 거리가.
아, 볼하고, 예.
그런 다음에 백스윙 올라갈 때 지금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거든요.
시선. 아, 맞아요.
쏟아지니까 중심이 앞에 있으면 칠 때는 안쪽에 맞을 확률하고 당겨칠 확률이 높아요.
예.
그래서 조금만 멀리 서서 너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만 좀 신경 쓰고 한번 해보실게요. 네, 한번 쭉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안심이신 분들이 인사를. 안녕하세요. 안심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프로님 게시물 보고 왔어요.
<laughs> 아, 게시물 보고 오셨어요? 네. 어디 지역에서 오셨을까요?
아, 저는 수원에 사는데.
아, 수원에서 오셨어요? 어우, 멀리서 오셨네요. 네, 편하게, 편하게 한번 쳐보실게요.
주로 좀 슬라이스 깎여 맞는 샷 좀 많이 나오시죠? 네.
고치려고 그러는데 오른쪽 다리 좀 되게
네네. 어떤 걸 잡아놓고 치세요? 오른쪽 다리? 지금 오히려 가동 범위가 좀 많이 짧아서 여기에 팔로만 좀 들거든요. 네, 그래서 오른쪽 다리를 좀 버티려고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내가 너무 이렇게 치는 것 같아서.
네네. 지금 좀 많이 엎어쳐서 좀 깎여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 해서 우리가 오른쪽 다리를 견고하게 잡더라도 무릎하고 골반은 좀 열어주셔야 되는데 하체가 너무 꽉 잡혀 있으니까 백스윙 회전이 안 돼요. 네, 하체가 좀 많이 안 들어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음, 그러네요. 지금도 아, 공간이 없어서 좀 팔로 많이 깎아치는데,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연습하고 계실게요. 네네. 아, 오늘 마, 추운데 많이 오셨네요. 안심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일단 악수 한번 하시고.
저 그때 한번 일 일 레슨 했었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그 송도에서.
그러니까요. 어, 제가 낯이 익어서 저한테 레슨 받으셨었죠.
네. 네. 네네, 맞아요.
그 오늘 게시물 보고,
네, 게시물 보고 근데 동생들 데리고 같이 왔어요.
아, 동생분들이세요?
네.
아, 오늘 동생분들 같이 오셨구나. 그러면은 연습은 잘하고 계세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한테 포인트 어떤 거 받으셨었죠?
그, 그때 알려주신 게 그 이제 백스윙 들어가고, 네, 그리고 나갈 때 몸 이렇게 나가가지고 슬라이스 깎여 맞는 게 많이 나온다고 그래갖고 그거를 좀 이제 상체를 좀 잡아두고 올리려고.
네, 백스윙 들어가고. 네네네. 음, 한번 공 한번 치는 거 한번 볼까요, 스윙? 그러니까 어디서 엄청 낯이 있다 했더니 역시 뱀분이었어요. 아, 여기까지 찾아주신 감사하네요. 아, 스윙, 스윙, 예.
안 맞았는데? <laughs>
<laughs> 아, 스윙이 그때 엄청 몸이 빨라서 슈퍼 슬라이스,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보면 타이밍 좀 바꾸니까 공이 잘, 엄청 잘 맞은 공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게 계속 안 맞다가
일단, 일단 알겠습니다. 연습하고 계시고. <laughs> 어, 레슨 받고 연습 잘하고 계시네요. 그럼 동생분들 두 분이서 그러면 안심이세요? 아, 안심이 아니시네. 일단 안심 맞으세요?
안심이 맞습니다.
<laughs> 구독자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스윙 한번 보고 제가 한번 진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일 년이 아직 안 됐어요.
아, 구력이 일 년이 안 되셨다고요? 어, 안 추우세요? 근데 지금 겨울인데 반팔에 <laughs> 아, 여기가 지금 난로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어, 겨울에도 연습할 때 땀나요? 아, 땀나. <laughs> 아, 열받아서 그러시죠. <laughs> 음, 그래요. 이게 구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사실 이렇게 많이 깎아치는 형태가 좀 많이 나와서. 오케이, 하나만 더 쳐볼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른손 그립을 너무 덮어 잡지 말고 조금만 옆으로 잡아보세요. 그 이게 덮어 잡으면 이게 회전이 안 되거든요. 그래, 오른손이 이렇게 옆으로 잡아야 어깨가 열리기 때문에 지금 보면 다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잖아요. 깎여 맞는 거. 그게 다 좀 깎아쳐서 그러니까 이 오른손을 좀 옆으로 잡으면 회전이 더 잘 들어가면 공을 감아칠 수가 있어요. 그래, 오른손 그립만 좀 고치셔도 될 것 같아요. 또 동생분 스윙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음.
오, 세 분 좀 스윙이 그래도 얼마나 되셨어요, 구력은?
올해 이월부터 했어요.
이월이요?
네.
어, 그러니까요. 구력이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스윙은 플레인이나 이런 건 다 괜찮으셔가지고 제가 팁만 드리고 갈게요. 어드레스 한번 좀 긴 채들을 잘 못 쳐요.
긴 거를 못 치겠어요.
음, 그러네. 지금 왜 긴 채가 안 맞을 것 같냐면 셋업 각도가 거의 칠 대 삼으로 왼쪽에 좀 많이 쏠려 있어요.
제가 이렇게.
네네네네. 그래, 제가 옆에서만 봐도 어떤 느낌이 가냐면 셋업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런 형태로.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짧은 채는 좀 찍어 치는데 긴 채로 갈수록 뽕샷이나 아니면 깎여 맞는 샷, 뭐 땡겨 다 나오실 것 같은 게 셋업을 오히려 반대로 긴 채들은 조금 더 틸트를 줘서 우측에 육 대 사 정도 나야 되는데 지금 아이언 몇 번이죠?
네. 네. 이거 오 번이요.
오 번인데도 체중이 거의 칠 대 삼 왼쪽에 있다 보니까 점점 점점 길어지면 더 어려워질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셋업 각도를 거울 보면서 너무 왼쪽이 쏠리지 않게, 네, 그거만 좀 신경 쓰셔도 셋업 각도, 스윙은 되게 잘하고 계시니까 각도만 좀 연습해 보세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안심이 분들을 만나면 인사를 좀 해, 하셔야 돼서, 해야 돼가지고. 안심이세요? 어, 왜 인사를 안 해주셨어요?
너무, 너무 멀리 계셔가지고.
아, 반갑습니다. 어디 지역에서 오셨을까요?
여기 바로 영동대에서.
아, 영종도에 오셨어요? 그럼 제가 여기서 지금 네 분을 선정해서 레슨을 좀 어떤 분을 해야 도움이 될까 보고 있거든요.
네.
스윙 한번 봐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네, 한번 스윙 한번 볼게요. 음, 어, 백스윙은 매우 좋은데 혹시 괜찮으시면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드레스에서 손목 각도를 잘 보세요. 여기 지금 toe가 네. 땅에 다 다 있죠?
예.
약간 히, toe up 되듯이 더 내리, 더 내릴게, 더 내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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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가만히 계세요. 그리고 좀 가까워졌어요. 이렇게 내리면 그만큼 좀 멀리 서시고 체중은 앞, 앞쪽에 줍니다.
네.
앞쪽에 이렇게 앞쪽. 손목 더 내리고 여기 손 힘만 빼고 손 힘, 팔 힘 더 빼고 손목각 더 내릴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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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내릴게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네, 그리고 한번 쳐볼게요. 시작. 힙. 더. 일단 지금 셋업 각도로 서서 힙을 더 열면서 공을 치세요. 각도가 이 칠 번인데 거의 뭐 퍼터하듯이 손목이 너무 많이 서 있어요. 이 각도를 줘야 우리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칠 수 있는 각이 생기죠. 그것만 좀 신경 쓰셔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한번 쳐볼게요. 맞는 느낌은 방금이 그래도 좀 컨택은 괜찮았거든요. 손목 더 내리세요. Toe up 되듯이 더 내릴게요. 더, 더, 더. 그렇죠, 그렇죠. 좀 멀리 서서. 오케이. 시작. Hip turn. 거기서 지금 뒷땅 났죠?
네.
뒷땅 난 만큼 힙을 더 열어서 네, 뒷땅 안 나게끔 우리가 하체 느낌으로 컨택을 찾는다. 셋업은 꼭 이렇게 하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너무 훅 나면 백스윙 높이를 조금 더 올리셔도 돼요. 너무 낮아서 top 높이만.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아, 그럼 금방 끝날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잡아드릴게요. 어드레스 해보세요. 손목각 내렸죠? 일 번. 그다음 백스윙 테이크 옵니다. 하나. 여기서 손을 힘 빼, 힘 빼, 접으세요. 힘 빼고. 둘, 회전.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좀 높죠, 느낌에?
네.
그 다음에 여기서 팔에 힘 다 빼고 골반만 리드하면 열어보세요. 왼쪽 골반. 그렇죠. 끌려오죠?
네.
그 다음 하나, 둘. 이렇게 맞추는 연습을 합니다. 음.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해주고 이 두 가지만 신경 써보세요. 일 번은 셋업 각도 좀 숙이고, 그 다음에 백스윙 top 높이 너무 회전 많이 안 해도 돼요. 거기까지만 다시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top 높이 조금 높였죠? 스윙 조금 더 회전 적게 할게요. 그렇죠. 거기까지만 스윙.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한번 쳐볼래요? 되게 금방 고칠 수 있어요. 다시 어드레스하고 스탠스 좀 좁힙니다. 네, 손목 더 내리고 각도. 그렇죠. 시작. 중심 잡고 너, 중심, 지금도 중심이 공은 똑바로 가는데 두껍게 맞았잖아요. 중심이 너무 오른쪽으로 많이 가요. 중심 좀 더 지키고 스톱. 거기까지만 갑니다. 네, 거기까지. 백스윙 천천히 턴. 거기서 치세요. 스윙. 어, 요거는 좀 너무 짧아. 네, 조금만 더 여유 있게 가고, 네, 거기서 칩니다. 다시 한번 쳐볼게요. 중심 잡고 시작. 손목각 더 내렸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것만 꼭 기억하시고 치다 보면 지금이 컨택이 뒷땅도 아니고 거의 정타로 맞았는데 페이스만 조금 열려 맞은 건데, 오늘 외울 거 손목각을 더 준다. 너무 서 있으면 우리가 무게를 코킹이 너, 점점 늦어지면 훅이 많아지고 뒷땅이 많아지고 top ball이 많아집니다. 각도로 칠 번 아이언 각도처럼 손목을 더 내리고, 이 번은 백스윙 때 회전이 많다고 거리가 많이 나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내가 힘을 쓸 수 있게 중심축을 잡아놓고 백스윙을 한다. 네, 그렇게 거, 거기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백스윙 올렸으니까 하체 타이밍 회전하는 속도로 내가 어떻게 하체를 써야 공이 똑바로 가는지만 타이밍 연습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셋업 각도. 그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냐 금방 끝날 것 같아가지고. 어, 아버님이 여기 계시다. <laughs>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가시죠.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다 봤는데 피디 형, 피디 형부터 어, 이제 골프하세요 같이 많이 하셨으니까 어떤 분이 좀 도움 제일 되실 것 같으세요? 기억나시는 분?
흰색 바지.
흰색 바지 남성분. 처음 봤던 분. 어, 또 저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아, 일부러. 오케이, 일단은 처음 봤던 분이 오후 세 시부터 오셔서 기다렸대요. 네, 지금 우리가 촬영 시간이 여섯 시가 넘었는데, 그래. 아, 일부러. 음.